하나님 말씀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어, 여러분, 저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은요, 어, 인간사의 이야기들이 불순종의 역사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모습들은 어, 늘 반역이요, 늘 배신입니다. 어, 사사기의 말씀을 들여다봐도 불순종의 패턴들이 어, 계속해서 어, 반복되고 심화되고 어, 그렇게 반복되는 것을 저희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우리는 늘 넘치는 주님의 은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게 되죠. 우리는 늘 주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라는 단어를 붙이며 주님을 떠나갑니다. 죄를 짓기로 선택을 어, 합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붙여주시면서 이 불순종의 역사 가운데 계속 은혜의 역사로 바꿔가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의 실제 모습이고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실제 모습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불순종의 역사를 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역사를 계속해서 기록을 해 나가신 것이죠. 어, 모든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 자신이 무시당하시고 거절당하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변치 않고 허락을 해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우리가 돌이켜서, 먼저 돌이켜서 다시 사랑스러워져서가 아니라 어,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그 눈이 어, 그리고 주님께서 갖고 계신 그 마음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칠십팔 편의 말씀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긴 기간 동안 훑으면서 이 두 가지 측면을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불순종과 어, 지속적이고 어, 깊어지는 주님의 사랑을 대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에 말씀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의 분배를 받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우상을 숭배하기로 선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기 시작한 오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어떤 접속사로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은혜를 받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내 멋대로 갔다. 여전히 우상을 숭배했다. 여전히 주님을 떠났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의 불성실함이 정확하게 맞닿아 있는 지점이 이 오십육 절의 또 말씀인 것입니다. 어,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의 어, 그 율법들 중에서 몇 개를 지키지 않았다, 뭐 요 정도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배제하고 지어나갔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산당을 세우고요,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영적인 간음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어, 여러분, 우리는 공든 탑이 무너질 때 쓰라리다는 것을 더 압니다. 어, 아무런 애정도 없고 사실 커다란 노력을 하지 않는 것이 좌절이 되면은 아쉽긴 하지만 우리가 절망 가운데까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내가 애지중지하고 사랑으로 막 보다듬고 애정을 쏟았던 한 사람이 어떤 일이 어 이제 좌절이 된다면은 우리는 내가 그것을 사랑했던 만큼 더 큰 좌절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나의 전부를 바치면서 사랑했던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이 어, 계속해서 부모의 그 마음을 따라오지 않고 뭔가 좌절을 하게 한다면 우리는 그것만큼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자신의 어, 사랑하는 백성들로부터 또다시 커다란 배신을 당하고 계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수의 근원이 되신 주님을 또 버리고요, 어, 터진 웅덩이를 다시 파는 일들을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채우고 채우고 채워봐도 채워지지 않는 것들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는 주님의 눈물에, 눈에는 눈물이 흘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불구덩이 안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본문을 쭉 보시면은 하나님의 깊은 임재가 떠나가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로의 성막에서 떠나셨다. 어, 그들은 죄로 인해서 타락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 민족들의 이 심판을 감당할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칼에 엎드러지고 불에 살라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어, 가만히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회복하려 하고 나름대로 어떻게든 이 나라를 지키려고 노력해 보겠지만 어, 우리가 주일 말씀에서 들었던 것처럼 문제의 근원이 된 것을 회복하지 않으면은 다른 것들이 절대로 회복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신 주님을 떠나는 이 본질적인 죄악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는요, 돌이키고 돌이키고 돌이켜봤자 돌이켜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잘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소심하셔서 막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막 심판을 계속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것 자체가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 자체가 우리 스스로가 우리 삶을 뒤틀어 놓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화살이 그 시위를 당겨도 이 뒤틀어져 있기 때문에 과녁이 잘 맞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그 삶을 뒤틀어 놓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살지 않고 내 멋대로, 내 기준대로, 내가 생, 생, 내가 만든 그 우상대로 따라가다 보니까요, 우리 삶이 뒤틀어지고 전혀 주님께서 원하지 않는 모습으로 저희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치 높은 곳에서 어, 슈퍼맨처럼 뛰어내리면 아주 당연하게 우리가 다리가 부러지듯이 우리가 주님을 우리 인생에서 지울 때, 어, 지워버리면 우리 스스로가 선택한 그 비참함이 우리 삶을 뒤틀어 놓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주님을 떠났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찾아오시는 결말로 맺고 계신 것이죠. 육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깊은 어둠 속에 치닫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는 반전을 얘기를 합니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나신 것처럼 용사처럼 일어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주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 기도하고 율법을 지키고 우리가 주님을 떠났습니다. 그런 고백을 해서 주님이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여전히 깨어져 있고 여전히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는 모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먼저 우리 삶에 찾아오신 것이죠. 여러분, 늘 한 치 앞도 바라보지 못하는 이 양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목자처럼 돌볼 수 있는 다윗을 택하셔서 다시금 그 길을 걸어가게끔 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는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그러나, 하나님 그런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것을 떠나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어, 제가 늘 이렇게 묵상하고 어, 고백하는 찬양 중에 어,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저는 이 찬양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굉장히 뭉클해지는데요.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어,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나아서가 아니라 어, 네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도 이런 주님의 사랑이 깃들어 있습니다. 잘해서 돌이켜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면 우리는 주님을 영영 만나지 못하실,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면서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 삶에 침투하시는 주님이 계셔서 우리의 불완전함을 덮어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완악함을 더 큰 은혜로 덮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늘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삶에 주님은 빛으로 그 어둠을 깨고 들어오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매번 실패에 가까운 우리는 실패하지 않는 주님의 사랑을, 어, 사랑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어, 팀 켈러 목사님 이런 고백을 했었는데요. 어, 우리는 생각보다 어, 심각한 죄인입니다. 어, 하지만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큽니다. 어, 이 고백이 이 두 고백 중에 하나라도 없게 되면은요, 내가 별로 죄인이 아닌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고, 또 반대편으로는 스스로를 너무 율법적으로 정죄하면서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걸어갈 때 왼발 오른발을 같이 잘 써야 되듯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고백을 잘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그렇군요. 이 시편 칠십팔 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죄를 짓고 또 돌이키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저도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에서 은혜로 찾아오신 주님의 사랑이 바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어, 공사 중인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의 사랑이군요. 어, 그리고 그 눈으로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지체들, 동역자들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주님, 우리는 늘 그러나를 외치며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소망을 둘 때가 많은 존재임을 주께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 찾아오시고 결코 잠잠히 계시지 않는 주님의 넘치는 사랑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메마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더 넘치는 사랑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다시금 우리의 존재의 본질이 변화되는 이 놀라운 새벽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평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